다만 이제 엄청 진짜 일류 선수들은 조금의 무게 차이 때문에 막 위닝이나 이런 걸 선택을 하지만
방금 전에 근데 범규 코치가 인류는 미세한, 아주 미세한 이 무게 차이로 뭐 실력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얼마나 비싼 건데 그게 최첨단 지금 미세한 게.
안녕하세요, RAON 킥복싱입니다. 어, 저희 저번에 연습용 글러브 리뷰 한번 해봤었는데요. 어, 스파링용 장비도 한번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이번에는 어, 스파링 우선은 헤드기어 한번 어, 해볼 예정인데요. 저번처럼 각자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예, 급을 한번 나눠보고 그리고 나서 자기 브랜드에 대한 각자 의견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베넘 한번.
베넘. 일단 베넘은 안 써봐가지고
저도
<laughs> 저도 안 써봤어. 안 써봐서 모르겠고, 근데 이게 약간 좀 고가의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 베넘에서도
체육관에서 회원님들이 쓰기에 그냥 고가도 아니고 스파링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아무래도 선수고 선수들이랑 스파링 하다 보니까 보니 어 개인적으로 저는 어 베놈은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라는 게 추천해서 사용할 만한 정도 아니에요.
어, 예, 추천을 그냥 회원님들한테는 추천해 줄 수 있는데 약간 이제 뭐 선수 입문하고 뭔가 정말 선수로서 하시는 분들은 어, 좀 더 고가를 좀 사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베놈을 써보진 않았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제품 보면 턱이 이런 식으로 닫혀있는 부분, 뭐 버클이나 찍찍이로 이렇게 조절을 못하는 헤드기어는 이따가도 제가 나오면 또 얘기를 하겠지만 어, 맞았을 때 약간 헤드기어가 올라가면서 턱이 올라가는 그 증상이 있습니다.
음.
회원분들한테도 많이 이야기를 들었고, 그래서 아까 이제 서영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제대로 스파링을 많이 하고 하는 선수들한테는 선뜻 좀 추천하기 좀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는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좀 비교적 좀 오픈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앞면 쪽이 도 잘 보일 것 같기도 하긴 한데, 아, 방금 전에 말했듯이 턱이 맞으면은 턱에서 그냥 헤드기어가 빡 이게 빠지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닫혀 있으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어서 저도 이런 형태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전반적으로 보면은 한 D? <laughs> 이 제품은 저는 D 정도?
아,
네.
아, 이 제품,
이
네.
예, 디, 디.
제품은
저도, 저도 디.
베넘이 D가, 어 냄새. <laughs> 베넘이 D가 아니라 이 제품이 D. 네.
음.
저도 같습니다.
나는 C <laughs> 너무 D라고 하니까 C 정도. 네.
안 껴봤습니다 저희는. 네.
음.
그 다음은
피넘.
피넘. 어, 피넘 제품은 제가 한번 꼈는데 착용감이 엄청 좋고, 착용감이 엄청 좋았고, 근데 제가 딱 차-, 착용하기 전에 어, 되게 가볍겠다 했는데 약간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근데 되게 소프트한데 방어 내구력도 좋고, 내구력 좋은데 소프트한데 무겁고 뭔가 어, 어 뭔가 좋은 것 같은, 뭔가 좋을 것 같은데 좀 아닌 것 같고, 어, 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좋고, 뭔가 애매, 엄청 어, 어, 애매, 애매해요.
<laughs> 애매해요?
근데 딱 처음 착용감은 엄청 좋았어요.
아.
이 가죽 재질이나. 그래서 처음에 약간 위닝 느낌도 났습니다. 피넘이 여기가 약간 다른 헤드기어보다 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끼고 했을 때 시야를 조금 가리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건 이제 뭐 조절하면 되는 거지만은 약간 저는 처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좋다. 그냥 그래도 뭔가 애매했는데 전 좋다. 좋은, 좋은 쪽이다. 좋은 A. A.
저도 이거 피넘을 어, 이거 내돈내산을 했었습니다. <laughs> 제가 돈 주고 샀는데 어, 저도 이거는 개인적으로 요거 대부분 사시는 분들 보면 위닝이 지금 되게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가격도 많이 비싸니까 그거 대체로 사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저도 그랬고, 무게감이 조금 있긴 한데 어, 재질이 이 바깥쪽 재질이랑 안쪽 재질이 좀 달라요. 보니까 이 안쪽 재질이 덜 미끄럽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면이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이제 엄청 진짜 일류 선수들은 조금의 무게 차이 때문에 막 위닝이나 이런 걸 선택을 하지만 진짜 자기가 그 정도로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은 이거 사시면 딱 좋습니다.
음.
저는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A입니다.
네. 아니, 저도 이제 위닝 사용하다가 위닝이 완전 걸레가 돼가지고 성현이 형이 선물로 줬는데 쓰고 있는데 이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투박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위닝보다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저는 위닝보다는 보호력이 더 뛰어나고 얼굴 전체를 잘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아직은 좀 착용하면서 조금 뭐 영 점 조절이 되나? 이렇게 좀 맞추면서 해야 되긴 하지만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따지고 보면은 S 정도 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세 번째는 위닝.
그럼
어, 위닝은 제가 지금도 이걸 쓰고 있고 급은 <laughs> 그냥 좋, 좋아요. 그냥 좋고, 어, 피넘 거는 소프트한데 약간 무게감이 있는데 이거는 그 무게감이 없으면서 내구성이 좋다 라고 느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오래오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뭐 질도 좋고 착용감도 좋고, 어, 맞았을 때 내구성도 좋고 잘 뭐야 끈이랑 아래 턱에 있는 이걸로 잘 조절도 편하고, 그래서 아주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한번 비싸지만 한번 명품 가지고 싶으신 분들 한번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위닝은 S. 이거는 이견 없는 S. 저는 위닝 보통 이제 글러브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뭐 위닝이 끝판왕이다 이야기하지만 저는 헤드기어가 진짜 진가를 발휘한다고 생각해요. 위닝이란 브랜드는. 그리고 이런 코보고는 모르겠는데 이런 T자형 헤드기어 중에서는 저는 위닝이 단연 탑이지 않나.
이유는 가격적인 측면을 제외할 때 착용감도 좋고요. 핏해요, 굉장히. 나한테 딱 맞는 느낌? 맞춤 정장을 좀 약간 입는 느낌이랄까? 네.
맞춤 정장 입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어, <laughs> 진짜 나, 씨, 나 맞춤 정장 입어본 적 없는데 맞춤 정장 입는 느낌이라고 해서 해서 웃겼을 텐데.
저, 저는 있습니다. 저는 있습니다. 예, 저는, 예. <laughs> 예.
아.
어, 어, 약간 그 표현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다행히. 예. 딱 내 머리에 안착이 잘 되는 느낌?
음.
이거 근데 머리 안 들어가지 않나요?
라지로.
<laughs> 아라지로 사면 돼요?
<laughs> 예, 라지로 다행히.
최대한 풀고?
그렇죠. M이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그 댓글 중에서 머리가 너무 크다고 공유 코치님.
그래서 헤드기어는 저희가 전문입니다. <laughs> 보호력도 좋고 가볍고 착용감 좋고 사용하는 거는 S.
저도 당연히 S라고 생각하고 저도 완전 걸레가 돼서 못 쓰게 되긴 했지만 사실 쓰려면 더 쓸 수 있긴 하거든요. 뭐 수선만 잘 하면은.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런 기본적인 방어력이나 핏함, 착용감도 좋긴 하지만은 어, 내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저것도 한 칠 년, 팔 년 정도 썼, 썼다가 이제 못 쓰는 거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기본적인 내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뭐 당연히 저는 비싸지만 당연히 칠 년, 팔 년 쓸 거면 좀 뭐 그 정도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요즘에는 뭐 워낙 중고 거래 같은 것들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데서 사면은 훨씬 더 합리적으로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S.
음, 네 번째는 킹프로인가? 킹프로? 이것도 마찬가지, 어, 킹프로가 뭐 안 좋은 게 아니라 아까 범규 코치가 말한 것처럼 요런 여기 착용하는 게 없고 턱에 아까 베넘이랑 말한 것처럼 저는 약간 그렇게 설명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냥 입문하시는 분들, 또 헤드기어를 좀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어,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넘 같은 거랑 비슷하게. 그래서 저도 이거 킹프로는 C로 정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똑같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턱.
음,
근데 이게 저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다 안 좋다고 하는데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가 있는 게 어퍼컷 맞을 때 조금 없는 것들은 직접적으로 맞을 수 있지만 이거는 보호가 되는 부분에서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좋은데, 근데 저는 헤드기어 볼 때 또 보는 게 이 귀에 가로 이제 패딩이 좀 덧대져 있는 거를 선호해요.
맞아, 맞아.
스파링 할 때 고막 두 번
음,
음, 맞아, 맞아.
나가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없어서 저는 베넘보다도 좀 D긴 하지만 약간 D 마이너스 느낌? 네,
어,
음, 맞아, 맞아.
네, 이거 없어서. 네.
맞아요. 범규 코치가 말한 거 치면 저는 D도 아니고 F라고 생각해요. 여기가 뚫려 있으면.
<laughs>
저도 고막 나가봐가지고 뚫려 있으면 F.
맞아.
이거는 예.
아, 근데 그, 이게, 그게 큰 차이가 있나?
예, 큰 차이가 있어요.
네.
어,
예, 여기가 막 한번 딱 막아줘요. 그래서 여기 가로에 한번 줄이 있어야 좀 막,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저는 D도 아니고 이게 만약에 없으면 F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뭐 저희가 다 이렇게 말했지만, 아 근데 파키아오 스파링 영상 옛날 거 보면은 이거 끼고 해, 이런 거. 그 뭐야 저걸로 트윈스 걸로 글러브랑 헤드기어랑 두 개 맞춰가지고 스파링하는 옛날에 영상 있거든요.
아, 어,
그때 뭐 잘하는 거 보면은 또 아, 에 맞아.
어, 뭐 용품을 한 건가, 그치?
용품 방금 전에 근데 범규 코치가 인류는 미세한, 아주 미세한 이 무게 차이로 뭐 실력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인류는 무게 차이 같은 걸로 저는 실력 차이가 절대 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응. 음,
오히려 그냥 아무거나 껴도 이제 장인은 장비를 아, 뭐 그런
도구를 가리지 않아요. 네.
맞아.
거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다음 지브라. 근데 사실 지브라 아니어도 그냥 아, 코보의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코보.
지브라는 저희 사, 어, 저희 셋 다 사용한 적은 없습니다.
어, 저는 코보대를 킥복싱 스파링을 이제 발까지 쓰는 이나 킥복싱 스파링 할 때는 비추이고요. 왜냐면은 그 다리가, 제가 할 때는 다리가 전혀 안 보이더라고요. 다리가 반응도 늦고. 근데 복싱 스파링만 했을 때는 약간 방어가 더 잘 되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것 때문에 더 시야가 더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주먹이 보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게 사실 이게 보호대 한다고 해서 이걸 여길 맞으면 이게 눌려가지고 코를 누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코 보호대가 사실 뭔가 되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래도 만약 쓰신다면 복싱 스파링 하실 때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코보대 위닝으로 산 적 있지 않아요? 뭐 선물 받았었나? 그거 다 그거 다시 되팔았잖아요. 되팔았었어요.
내가?
네, 샀어요. 아, 기억 안 나요?
아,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laughs>
아, 제가 대판 거 보면은 제가 기억도 안 날 정도면은 <laughs> 코보대는 킥복싱 스파링 할 때 좀 비추인 것 같습니다. 맞다. 하, 하얀색.
저도 일단 코보는 저는 많이 썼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코가 남들보다 상당히 두껍습니다. 예, 실제로 의사쌤이 씨티를 찍어보더니 한 두 배는 두껍다 해서 코보를, 예, 예, 대신에 금 가서 계속 그런 흔적은 많아서, 그래서 코보를 저는 진짜 많이 써봤어요.
아, 일반인보다? 부러진 적은 없고? 어. 아.
어, 저도 서영 관장님 말에 좀 동의를 하는 게, 저희 킥복싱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다리가 코 철제 프레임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킥복싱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복싱 하시는 분들은 또 킥이 없-, 없으니까 계속 펀치만 집중이 돼서 얼굴 더 많이 맞습니다. 그래서 코보대 쓰시는 걸 추천을 해요. 그런 코가 막 크거나 또는 코가 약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복싱은 얼굴에 집중해서 때리기 때문에 코보 쓰는 게 낫다.
네.
아.
특히나 또 코가 약하신 분들, 뭐 혈관 약해서 코피 막 잘 나시는 분들
아.
맞아.
있어요.
코에 잘
어.
네.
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거 철제 프레임을 보니까 이렇게 막 늘려서 약간의 성형을 좀 한다, 뭐 이렇게 하-, 하는 게
아, 좀, 어, 구좀, 어.
어.
있어서, 아까 서영원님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내가 코가 이게 닿는다 하면 이렇게 좀, 예,
음.
음, 앞으로.
늘려주는 방법을 통해서 쓰면 됩니다. 다만 그냥 무겁고요. 예, 좀 확실히 좀 소프트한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음.
코보는 그런 분들,
음, 코보의 관점에서 보는 거죠.
예, 이 제품이라기보다.
네, 저도 코보는 아니 뭐 항상 카넬로 스파링하는 거 보면 위닝 맨날 코보 막 끼더라고요. 근데 저는 코보 저도 껴봤는데 위닝도 껴봤는데 그때 성현이 형이 줬던 거 저는 전혀 못 쓰겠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좀 살짝 어퍼컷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치면 잘 안 보여요. 어떤 어퍼컷도 잘 안 보이고 발은, 발은 더더욱 안 보이고, 그래서 조금 저도 킥복싱이나 뭐 그런 거 하게 되면은 어, 별로 선호는 안 하는데, 아 근데 괜찮은 모델들이 있어요.
아. <laughs> 음.
뭐 한국 브랜드지만 뭐 주트코리아 이런 것도 저도 코보 하면은 하체가 잘 뭐 킥이나 이런 거 잘 보이는 겨-, 경우가 있는 헤드기어들도 있고, 옛날에 탑킹에서 만든 헤드기어도 비교적 시야가 좀 넓어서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좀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코보 브랜드들이 있어서 그런 거 좀 취사 선택하면서 자기에 맞는 코보대 선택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사실 뭐 킥복싱에서 보자면 T자다 코보다 따지자면은 저는 T자이고요. 뭐 다들 어떻게
저도 그렇습니다.
T자.
T자.
무조건 T자.
그렇습니다. 음.
T자, 그러니까 코보 헤드기어는 고를림이 또 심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랬던 것
저도 약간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같아요.
네.
맞으면 울린다는 거지 더.
뭐 스파링 끝나고 나면 약간 좀 더 어지럼증이 더 있, 있다거나 T자보다
음.
어...
제가 뭐 본 거는 뭐 철제 프레임 때문에 이게 맞았을 때에 더 예, 예,
아... 충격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부드럽게 안 되고 그냥 딱 맞아버리니까
아.
예.
충격이 더 크. 아, 이런 것, 이런 형태도 그렇다고 들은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머리가 아프다고 들은 것 같아요. 나도 이게 딱 맞았을 때 그냥 프레임에 딱 맞아버리니까 이 충격이 완화가 안 되고 딱 그대로 전해지니까 그게 더 머리가 아플 거라, 아플 수도 있다는 저는 그런 의견을 저도 본 적이 있습니다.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서.
복서. 복서, 네, 오래 썼어요. 오래 썼고, 어, 복서는 약간 어, 요 제가 느끼기에 요 가운데지 않을까. 피넘, 복서, 위닝 약간.
음.
근데 나름 네, 위닝, 어, 돈이 많이 금, 고가니까는 피넘을 많이 사, 사서 아까 쓰신다고 했는데 그 다른 선수분들이나.
예.
근데 저도 근데 이 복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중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재질도 부드럽고 약간 착용했을 때 무게가 피넘보다는 가벼운 것 같고, 근데 위닝보다는 약간 무게감이 있는 것 같고, 근데 전반적으로 뭐 턱 보호도 이거 조절할 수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 A뿔 이 사이 정도 전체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복서가 근데 이삼이 건가? 아, 이삼이 브랜드.
여기 써있네.
어, 저도 써봤는데 저는 다시 되팔았어요. 저는, 저는 일단 등급을 매기자면 B고요. 어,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아마 취향인데 볼 패딩이 조금 뭐 피넘 다른 뭐 위닝보다 훨씬 두꺼워서 시야가 저는 가리더라고요.
음.
제가 뭐 머리가 커서 더 튀어나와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코보의 장점도 가져가지 못하고 T자의 장점까지도
어.
어, 음,
가져가지 못하는 그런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뒤에 보면 이거 찍찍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끈을 선호합니다.
어.
예, 편하긴 한데 뭔가 확실하게 내 머리에 맞게 조절되진 않는 느낌입니다.
그래야 조절이 예민하네.
예, 그래서 <laughs> 이것도 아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예, 대부분 끈이 많이
맞춤을 좋아하는구나.
음.
쓰시는 게, 예,
음,
맞추면, 아, 근데 뭐 끈은 맞추면은 한번
음,
예.
딱 고정해서 계속 쓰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찍찍 쓰다 보면 이게 접착력이 좀 떨어져요. 예, 그 부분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 플러스 정도.
B,
음.
예.
B 플러스.
저도 아, 써보긴 써봤는데 막 오래 쓰진 않은 것 같고요. 이게 근데 저는 패딩이 훨씬 더 두껍기도 한데 약간 그 옆쪽에 좀 특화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복서 자체가 직선 공격보다는 옆쪽 훅쪽 공격에 좀 더 집중돼서 방어할 수 있도록 방어력을 좀 더 많이 만들려고 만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착용하면은 나는 다 이렇게 <laughs> 되는 것 같은데, 착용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게 앞으로 이게 안 모이고 다른 뭐
네.
맞아, 맞아.
피넘이나 위닝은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딱 전반적으로 보호해주는데 약간 복서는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이런 식으로 설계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저도 한 B 정도? 예, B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는 이제 포수형? 포수형으로 그냥 어떤 브랜드라기보다는 헤드기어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걸 이제 회원님들 중에 이걸 끼시고 스파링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제, 저는 껴보지 않았고, 근데 저는 사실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느낌.
어.
뭔가 왜냐면은 그냥 더 방어를 안 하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냥 맞고 때리자면은
<laughs> 아, 맞고 때리는. 그리고 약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또 세게 하면은, 아니 세게 안 하더라도 어, 어떻게 되면은 깨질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조금 위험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약간 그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그냥 방어 안 하고 맞는 느낌이 약간 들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 포수형 헤드기어는 웬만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쓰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아, 좀 맞는 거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근데 스파링은 해보고 싶은 약간 여성분들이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분들에게는 좀 익숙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포수형 헤드기어 중에 좋은 거 제 개인적으로는 일본 게 좋지 않나. 왜냐면 어, 뭐 이삼이도 예,
일본에 있어 이런 거? 삼이도 있어.
어,
아.
예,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본 무술 중에 이거 쿠 이렇게 끼고 하는, 예, 완전
아, 쿠, 쿠. 아, 쿠는 근데 이게
아, 아,
도핑 거라서
앞에 나와 있어가지고 거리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걸 잘 만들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제 생각이어서,
음.
더 잘만 이게 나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예.
예, 예, 거리가 안 맞을 주먹도 좀 맞는 하여간 그런 분들, 맞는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 추천합니다.
음.
아, 저도 방금 전에 말했듯이 저는 옛날에 이걸 마, 많이 썼었거든요. 안와골절 된 적이 있는데 안와골절은 됐는데 스파링은 하고 싶고 해가지고 이거랑 이제 쿠라고 옛날에 이게 동그랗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어, 그 헤드기어 쓴 적이 있었는데요. 뭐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제 뭐 실질적으로 맞으면 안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성형을 <laughs> 하신 분들이라든지 코 뭐 코 성형 했는데 하고 싶거나 이런 분들 있으면 저는 완전히 강추하, 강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반 처음 스파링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도 강추하고요. 뭐, 예. 그런 분들한테 저는 너무 강추해가지고, 아, 저는 개, 개인적으로는 이 포수형 헤드기어나 어, 이런 좀 앞쪽에 직접 안면에 타격 안 당하는 거를 일반 관원, 일반 분들한테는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뭐 저처럼 뭐 헤드기어, 아 뭐 부상이, 눈 부상이나 뭐 코 부상, 부상이나 이런 부상이 있었던 분들이 이용하기에 적합한 것 같고요. 또 이거, 이거 괜찮아, 맞아도 괜찮으니까 나 그냥 들어갈래 이렇게 하는 마인드로는 선수들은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맞냐 안 맞냐 이 인지를 하면서 스파링을 하, 하기 때문에 이게 정타다 정타 아니다 정도는 스스로 맞으면 알거든요. 그런 거를 인지하면서 스파링 선수들이 하기 때문에 만약 부상이 있는 상태라면 이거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 쪽이 잘 안 보여요. 킥이 좀 막혀 있어서 야 하체 쪽이 잘 안 보여서 킥에 좀 취약할 수 있긴 하고요. 또 쿠 같은 경우에는 좀 앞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원래 진짜로 실제로 안 맞을 거리인데 조금 맞는 느낌도 조금 있긴 합니다. 근데 비교적 이 포수형은 뭐 아무리 코가 커봤자 그냥 실제로 맞는 거리 내에 타격이 된다고 생각해서 이 정도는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체육관에서 한번 깨지지 않았었나? 아닌가?
아니, 많이 써서 이 가운데가 깨진 적도 있는데 그거는 막 그냥 주기적으로 잘 교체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빡 깨져가지고 안으로 팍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저거는 그럼 앞에만 그- 그게 가능한가?
교체를.
그런데 그렇게 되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여기 <laughs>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음, 음, 그러면 괜찮은데?
윈디?
윈디. 어, 이 윈디도 마찬가지. 이 윈디 브랜드 자체는 좋고요. 어, 이 헤드기어를 써보진 않았지만 아마 베넘 킹프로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다른 뭐 의견, 의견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똑같아요. 형태 귀 없고 뒤에 벨크로에다가 턱도 그냥 입문형.
음.
근데 이게 태국제 기본 헤드기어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트윈스, 탑킹, 뭐 윈디 그냥 다 거기서 거, 거기 느낌?
회원님들이 지금 엄청 잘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네, 회원님.
네, 회원님들이.
아 근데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말고 그냥 뭐 이거 저도 그냥 다 똑같으니까 어차피 그런 거 말고 태국 브랜드잖아요.
어.
저거나 탑킹이나 뭐 윈디나 트윈스나 뭐 다 똑같고 헤드기어 형태가 다 이러잖아요. 보면은 근데 왜 이렇게 그러니까 글러브는 비교적 잘 만든데 <laughs> 헤드기어는 이렇게 이따구로 아 이렇게 별로 신경 안 쓴다고 뭐라 해야 되지?
아,
조금 그렇게 했을까라는 생각 해보면은 태국 선수들 스파링할 때 헤드기어를 안 껴요. 근데 네, 그러면서 이 데이터가 보완될 수 있는 데이터가 좀 덜 쌓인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맞네. 그리고, 아,
그러니까 왜 태국 선수들 뭐 킥 스파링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저는 뭐 헤드기어를 안 쓰고 아니요, 네.
맞아. 영상 보니까 복싱만 할 때 약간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쓰는데.
네, 복싱 할 때는 쓰긴 하는데, 네, 킥 스파링 할 때는 전혀 안 써서 이런 좀 피드백들이 별로 없으니까 헤드기어의 발전 자체가 그렇게 뭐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아, 아,
근데 글러브는 비교적 잘 만들잖아요.
음,
근데 태국 제품들.
맞아요.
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그런 차이가 있, 네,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미트도 좋고. 음, 음, 영향이 있겠네. 또 일본 제품은 아무래도 복싱이 최, 최고니까는 그런 영향이 있겠네.
음, 인기가 많. 네, 네, 그런 영향이 있을까라고 그 데이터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은 킥복싱 스파링을 할 때 헤드기어를 끼냐 안 끼냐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실제로 태국 선수들이나 아니 뭐 일본이나 네덜란드는 특히 그 네덜란드의 마이크스진 걔는 걔는 <laughs> 풀 스파링인데 헤드기어를 안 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어떤 킥이나 뭐 할 때 헤드기어를 끼냐 안 끼냐.
근데 확실히 헤드기어를 안 쓰면은 진짜 시야가 완전 팍 이렇게 넓어지는 느낌이라서 뭔가 더 잘 보이고 뭔가 잘 움직임이 좋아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연습하다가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는 사실 그게 꼭 사람들이 아, 안 다치겠지 하고 헤드기어를 안 쓰고 하다가 다친단 말이죠.
넓어지네. 맞아 맞아. 꼭 안 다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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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안 다쳤으니까 안 다칠 거야 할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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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때 다쳐. 근데 확실히 근데 움직임은 좋아지긴 해요. 스파링 할 때 헤드기어를 안 쓰면은 보는 거나 뭐 공격할 때나 방어할 때나 나 움직임 좋지만은 그래도 헤드기어를 쓰고 하는 게 지금까지 제가 스파링 해온 사람으로서는 안전하게 좀 롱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무조건 헤드기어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헤드기어 안 끼면 키스가 너무 많이 나요.
음.
잔상처들이.
음, 그치, 그치.
예. 그리고 근데 저는 만약에 시합이 잡히면 그래도 헤드기어 빼고 풀 스파링은 아니더라도 좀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시합 때는 이제 헤드기어를 안 차니까 너무 찬 거에만 적응을 하면 시합 때 좀 맞았을 때 당황할 수도 있다고 개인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서 잘 섞어주는 건 좋지만 평소에는 저는 헤드기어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도 매스, 매스 할 때는 근데 스파, 매스 스파링 할 때 오히려 안 끼는 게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스파링의 강도에 따라서 좀 다른 거지, 매스 할 때는 그냥 가볍게 저희도 뭐 매스 할 때 있는데 그렇게 할 때는 그냥 헤드, 헤드기어 안 끼고 뭐 약간 스피드 위주로 터치 위주로 하거나 할 때는 오히려 안 쓰는 게 좀 더 움직임이나 시합 방면에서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어, 그거 아니라 헤드기어를, 그게 아니면 헤드기어를 무조건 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벙, 범규 코치가 방금 말했듯이 기스도 너무 많이 나고요. 기스도 나면서 피부에도 기스가 나지만 뭐 눈이나 이런 데도 기스가 날 거 아니에요. 눈이나 이런 데도 기스가 나, 나고, 또 제일 큰 거는 저는 부딪히거나 머리가 부딪히거나 이랬을 때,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내, 내 머리 잘못 버팅 나면은 이제 상대방 찢어지거든요.
아,
근데 헤드기어는 앞에 패드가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붙었다가 버팅이 나도 상대방한테 비교적 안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 때문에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 헤드기어를 쓰는 게 좀 괜찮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스파링 안 하고, 아니, 스파링 할 때 헤드기어를 안 쓰고 했는지 모르겠네.
어, 저도 뭐 한 십 년 이상을 헤드기어 한 번도 안 끼고 그냥 약간 좀 문화 자체가 좀 그랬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안 꼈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 음, 음.
뭐 선배들이라든지 아무도 스파링 할 때 안 끼니까, 예, 풀 스파링으로 해요. 근데 막 그때는 글러브도 막 십 온스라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laughs> 십 온스, 십이 온스 이렇게
심지어 근데 막 크게 다친 적도 없었고. 근데 이제 헤드기어 쓰기 시작한 게 아마 좀 다치, 좀 눈 다치고 뭐 하고 하, 하고 나서부터 쓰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 예, 뭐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맞아. 운동할 때는 안전히 안 다쳐야지 운동을 오래 하고 또 계속 할수록 실력이 더 향상되니까 저는 아니야말로 실력 향상의 최고의 요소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안전이. 네.
여기 중에 베스트를 한번 선택하자면 개인적으로.
베스트는 저는 뭐야 글러브 얘기했을 때는 위닝 아니어도 밑에 글러브들이 사도 저는 충분하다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티어는 베스트는 위닝, 위닝이지만 그래도 뭐 피넘이나 저 복서 거까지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위닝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구하기 어렵다면 피넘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도 방금 전에 말했듯이 위닝이나 피넘, 네, 뭐 T자형 좀 저는 개인적으로 사는 것이 괜찮다고 생각하고, 근데 뭐 또 위닝도 비싸다고 하지만 뭐 비싸면 중고 사시면 되고요. 또 한 번 사면은 오래 쓰니까 뭐 저, 저도 스파링 많이 하고 땀도 엄청 많이 나가지고 그런 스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칠 년 팔 년 썼으면은 비교적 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게 중요해요.
그 그래서 위닝 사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기준은 조금 어느 정도 운동 숙-, 숙련자분들 기준이고, 나머지 분들은 뭐 그냥 큰 게 불편하지 않은 제품만, 잘 보호될 수 있는 제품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마, 예, 음.
네. 오늘 이렇게 한번 헤드기어, 이번엔 헤드기어 리뷰라고 해야 되나? 한번 티어 나누기 한번 해봤는데요. 원래 덕재랑 지명이가 같이 하기로 했는데 운동하고 끝나고 근데 튀어버렸, 튀어가지고 저희 세, 셋이서 하고 있고요.
전화도 안 받고 카톡도 안 보고.
네, 전화도 안 받, 전화 왔, 받는데 <laughs> 카톡도 받는데 일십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범규 코치가 왜 가운데 앉냐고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laughs>
그거는 네.
한번 해명해 주시죠. 왜 가운데 앉았는지.
킹.
<laughs> 대가리 대가리.
아, 중심이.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봤고, 다음에는 또 다음에는 한 번에 그냥 싹 해버릴게요. 정강이 보호대랑 뭐 무릎 보호대나 뭐 또, 네, 글러브까지. 스파링 때 쓰면은 또 좋은 글러브.
아.
왜냐면은 스파링 글러브랑 또 미트 글러브랑 훈련 글러브랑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싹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뭐라고요? 뭐 어떻게 하지?
아, RAON 킥복싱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체육관
네, 체육관 많이.
네, 방문해 주시고.
오셔서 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